맞습니다. 이제 그 보형물 삽입수술할 때 어디로 들어가냐 하면 이제 음경의 구조를 봤을 때 해면체를 싸고 있는 신축성 좋은 그런, 어, 그 조직이 바로 백막입니다. 하얗다고 해서 백막이라고 하는데, 그 백막은 이제 발기, 그 해면체로 피가 많이 들어오게 되면 늘어나서 발기가 되는 거고, 평소 때는 피가 빠져나가면서 다시 원상태가 되죠. 그래서 아주 신축성이 좋은 건데, 당연히 보형물이 그 안으로 들어가니까 팽창을 했을 때 그 신축이 된 데까지 늘어나겠죠. 사람마다 그래도 그 자기 고유의 사이즈가 있지 않습니까? 예, 그렇게 하는데 이분의 경우는 그 백막을 더 늘려서, 어, 이제 굵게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이제 얘기를 하는데, 실제로 백막을 늘리는 수술이 있기는 합니다. 근데, 예, 그게, 예, 부작용이 엄청 많고, 첫째, 백막은 특수 조직이기 때문에 일반 이식을 해가지고는 그게 잘 적응을 하지 못합니다. 그래서 실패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일단 저희들은, 음, 그 기본적으로 추천하지 않고 하지 않고 있는 그런 수술입니다. 그래서 그거는 안 되고요. 굵기를 좀 굵게 하고 싶으면 그거보다는 좀 안전한 음경 확대 수술은 굵기 확대 수술을 같이 동시에 하시면 되거든요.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만 설명드리고, 어, 넘어가겠습니다. 일단 굵기 확대술은 어떻게 하느냐. 이제 크기를 그 늘리기 위해서는 어떤 조직이 필요하겠죠. 가장 추천드리는 재질로서는 이제 인체 진피인 알로덤을 제가 추천하죠. 이렇게 두, 알로덤이라는 건 두꺼운 살인데요. 이게 좀 큽니다. 이제 이런 걸 가지고 확대를 하는데, 이제 그 음경의 그 포경수술 아래 그 자리를 절개해가지고 피부를 바나나 껍질 벗기, 훌렁 벗깁니다. 그리고 나서 이렇게 다 이렇게 감싸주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 끝까지 다 감싸줍니다. 뿌리까지. 예, 그렇게 하고 다시 피부를 싹 덮어버리면 감쪽 같게 굵어지는데, 만약에 현재 이런 정도의 굵기라고 한다면 이런 정도 굵기 전체가 다 되는 거죠. 그리고 그 살은 내 혈관과 내 신경이 들어가서, 어, 전혀 부작용이 없고 감각도 똑같은 이제 그런 아주 좋은 그런 방법이 있으니까 백막을까지 그렇게 해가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고요. 어, 이제 음경 확대 수술을 동시에 하면 굵기의 문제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될 겁니다. 네.